안녕하세요. 손뜨개 천쌤이에요. 오늘 제가 준비한 뜨개 소품은 양송이 버섯을 준비해 봤어요. 제 영상에 연탄구이 요리가 있어요. 거기에 고기와 함께 같이 출연하는 양송이 버섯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저와 같이 양송이 버섯을 만들어 봐요. 재료는 하얀 실, 갈색 실, 돗바늘, 코바늘 5호, 쪽가위 준비해 주세요. 그럼 저와 같이 귀여운 양송이 버섯 만들어 봐요. 하얀색 실을 준비해 주세요. 실을 감아 동그란 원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교차되는 이 부분은 엄지와 중지로 꼭 잡아주세요. 코바늘을 원 안에 놓고 실을 감아서 빼주세요. 그리고 다시 실을 감아서 빼주세요. 그럼 사슬이 하나 만들어진 거예요. 원 안에 짧은뜨기 6코 해줄 거예요. 코바늘을 넣고 빼서 하나 두 가닥을 같이 빼주세요. 그럼 여기 V자 모양이 보이실 거예요. 한 코가 만들어진 거예요. 반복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여기 짧은 실을 쭉 잡아당겨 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코에 코바늘 넣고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그러면 1단은 마무리가 됐어요. 이번 2단은 코늘림을 해줄 거예요. 각 코에 짧은뜨기 2코씩 해서 총 12코를 만들어주면 돼요. 기둥코 사슬 1개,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첫 코 표시해주세요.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더 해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그리고 첫 번째 코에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그럼 2단도 완성됐어요. 3단도 코늘림을 해줄 거예요. 하나, 둘, 두 번째에 짧은뜨기 2코씩 늘려서 3단은 총 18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 기둥코 사슬 1개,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첫 번째 코 표시해 주세요. 두 번째에 짧은뜨기 2개, 그 다음에는 하나, 그 다음에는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마지막 둘. 그리고 첫 번째 코에 코바늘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 3단도 완성이 됐어요. 4단부터 5단까지는 코 늘림 없이 단을 올려줄 거예요. 기둥코 사슬 1개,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첫 번째 코 표시해 주세요. 여기 첫 번째 코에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자, 그리고 기둥코 사슬 하나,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첫 코 표시해 주세요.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 그럼 5단까지 마무리가 됐어요. 6단은 코줄임을 해줄 거예요. 하나, 두 번째에 코줄임을 해줄 거예요. 기둥코 사슬 하나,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첫 코 표시해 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 코는 코를 줄여줄게요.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다음 코에 다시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주세요. 그리고 세 가닥을 쭉 빼주세요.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다시 코줄임 하나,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다음 코에 다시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주세요. 하나, 둘, 세 가닥을 한꺼번에 쭉 빼주세요. 다시 짧은뜨기 하나, 코줄임 하나, 짧은뜨기 하나, 코줄임 하나, 짧은뜨기 하나, 코줄임 하나, 짧은뜨기 하나, 코줄임 하나. 이제 여기 양송이 버섯 밑에 갈색 실로 바꿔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실을 잘라주세요. 그리고 쭉 빼주세요. 돗바늘에 실을 끼워서 여기 첫 번째 코 있죠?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빼주세요. 마지막 코 있잖아요. 여기 바깥 실 말고 여기 안쪽 실로 실을 빼주세요. 그럼 여기 코가 예쁘게 마무리가 됐어요. 이 실은 안쪽에서 그냥 아무 곳이나 이렇게 실 사이에 그냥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동그란 모양이 됐어요. 여기서 실바꿈을 해줄게요. 코바늘 넣고 갈색 실을 걸어서 이렇게 빼주세요. 그리고 사슬 하나 만들어 주시고, 자, 바로 코줄임을 해줄 거예요. 여기 짧은 실은 이렇게 잡고 마무리를 하면서 감춰주면서 같이 코를 줄여줄게요. 제자리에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다음 코에 코바늘 넣고 다시 실을 갖고 와서 세 가닥을 쭉 빼주세요. 다시 다음 코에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그 다음 코에 코바늘 넣고 다시 이렇게 실을 가져와 세 가닥을 쭉 빼주세요. 반복해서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다음 코에 다시 코바늘 넣고 이렇게 실을 갖고 와서 세 가닥을 쭉. 자, 그리고 이 손가락을 넣고 코를 줄였는데요. 이제 모양이 커졌으니까 이렇게 반 접어서 반 접은 상태에서 뒤에 코가 걸리지 않게끔 코를 줄여줄게요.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코에 코바늘 넣고 바로 이렇게 빼주세요. 여기 구멍이 살짝 남았잖아요. 전 여기다 솜을 넣어줬거든요. 코바늘에 걸린 실을 쑥 살짝 빼주세요. 그리고 솜을 여기 사이에 넣어주세요. 여기 방금 뺀 실 있죠? 이거를 잡고 같이 말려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여기 사이에다가 솜을 넣어주시면 돼요. 자, 여기 솜을 다 넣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위에 동글동글 귀여운 모양이 됐죠? 여기서 실을 잘라주세요. 여기 끝에를 마무리를 할 거예요. 실을 잘라서 이렇게 쭉 빼주세요. 그리고 돗바늘에 끼워서 여기 코가 보이시죠? 바깥실에다가 돗바늘을 이렇게 하나씩 꿰매듯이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쭉 잡아당겨 주세요. 그럼 여기가 이렇게 예쁘게 마무리가 됐어요. 이 실은 그냥 구멍에다가 그냥 안 보이게끔만 해주세요. 여기는 대를 같이 연결할 거니까요. 이렇게 예쁘게 안 해주셔도 돼요. 그리고 실을 살짝 잡아당겨서 잘라주세요. 이번에는 양송이 버섯 밑에 부분을 만들어 볼게요. 실을 감아서 동그란 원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여기 교차되는 부분은 꼭 잡아주세요. 원 안에 코바늘 넣고 실을 감아 빼주세요. 그리고 다시 실을 감아 빼주세요. 그럼 사슬이 만들어진 거예요. 원 안에 짧은뜨기 8코를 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짧은 실을 쭉 잡아당겨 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코에 코바늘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 그리고 기둥코 사슬 하나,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첫 번째 코 표시해 주세요. 그리고 코 늘림 없이 짧은뜨기로 쭉 떠줄게요. 첫 번째 코에 코바늘 넣고 바로 이렇게 빼뜨기 해주세요. 그러면 여기 지금 버섯 밑둥이 완성됐어요. 여기 이제 여기 밑에다가 달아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실을 조금 잘라주세요. 여유 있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쭉 빼주세요. 연결하고 조금 틈에다가 솜을 집어넣어 줄게요. 두 바늘에 실을 넣어서 가운데 쪽 있죠? 이쪽에다가 틈에다 솜을 살짝 넣어주세요. 넣고 마무리할게요. 자, 솜을 다 넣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끝에만 마무리하면 돼요.
자, 여기 실은 아무 구멍이나 이렇게 그냥 넣어주세요. 그리고 살짝 잡아당겨서 잘라주시면 돼요. 귀여운 양송이 버섯이 완성됐어요. 이 밑부분을 하얀색으로 뜨셔도 되고요. 갈색으로 표현해도 괜찮고요. 오늘 저와 같이 만든 양송이 버섯은 크기가 작아서 키링으로도 괜찮고 아이들 놀잇감에도 괜찮고 또 인테리어 소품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쁘게 만들어 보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손뜨개 천쌤이었습니다.